너 아주 페르나 새끼구나.
아니, 나 그때가 모르겠고. 그러니까 어려운 것 같아, 너랑 대화하는 게.
저 놀이터 가서 자기 싫어요. 우리 아빠도 개그맨입니다.
아 더워. 아유 씨, 이게 날씨가 이게 지구온난화 때문에 그런 거야 이게.
아이고, 더, 나 더워서 사람도 없어, 더우니까.
아 더워.
사장님, 실 있어요, 실?
예. 실?
예.
실이 어디가 있어?
아니, 뭐 묶을 게 있어가지고.
없어.
너 뭐야 이 새끼야.
아니, 뭐라뇨? 아이, 씨팔 초면부터 왜 지랄이에요?
너 아주 페르나 새끼구나.
아, 이거 날씨가 더우니까 미친 사람들이 늘어나네, 이거.
너 나한테 욕했어 지금?
방앗간에서 고추장을 찾으라고. 여기 가게 와서 실을 찾으란 말이 뭐.
아니, 어머. 뭔 소리 하는 거야, 지금. 앞 한쪽은 고추장을 달라고 그러고 지금.
아, 방앗간에 가서 고추장을 달라고 하라고.
너 나
<laughs> 지금 대화가 지금 한쪽이 정리가 안 됐는데.
싸가지 없는 놈 이거. 봐줄 테니까 술 한잔 사.
뭘 주는데 술을 사라고요?
쌍놈의 새끼 아주. 이거 생긴 게 아주 쌍것이네 아주 쌍것.
이야, 이거 뭐 눈이 아주 뱀 눈깔이네 이거.
너 뭐하는 놈인지 모르겠지만 가 술 가져와.
예. 아, 잠깐만. 예. 뭐 나이도 모르고 통성명도 안 했는데 자꾸 그렇게.
앉아. 너 몇 살이야?
저 팔십육 년생이요.
팔십육이야?
예.
몇 월?
십일월이요.
이 새끼 나보다 느리네. 나 사월에 이 새끼야.
<laughs> 아니야.
너,
아니, 설정이 어떻게 돼 있는 거예요?
너 몇, 너 뭐하는, 너 직업이 뭐야?
저 직업 그 웃음공장 직원입니다.
너 티비에서 본 거 같은데?
티비 잘 안 나오는데요?
어? 개콘에 항상 사이드에 있었잖아 너, 그지?
<laughs> 이 양반 말 진짜 많이 섭섭하게 하시네.
너 계속, 사-, 너 중앙에 서 있던 적 있어? 개콘 무대에서?
아니, 카메라 잘못 들으면 가운데로 비춰진 적도 있죠.
너 개그맨인데 여기 왜 왔어?
한잔 하려고요.
한잔 하려고 그러면 뭐, 나랑 한잔 하자. 너 범이지? 이름 곽범. 그 요즘에 안 나오대 또 개콘에는?
아, 이 개콘에서 하는 그 무대 공개 코미디가 저랑은 맞지 않다.
거긴 너랑 맞는데?
그러니까 서로 안 맞으니까 이별한 거겠죠. 아니, 나는 그렇게 못해. 나는 내가 막 코미디를 그렇게 잘하는 사람은 아닌 것 같아. 나 개그맨이 됐을 때도 과연 내가 뭘 잘하는 사람인지라고 고민했는데 잘하는 게 없는 거야. 연기를 뭐 유독 잘하는 것도 아니야. 뭐 개인기가 있는 것도 아니야. 뭐 말을 막 뭐 변기수 장동혁처럼 막 잘하는 사람도 아니야. 그래서 뭘 잘하는 사람일까를 고민을 계속 아직까지도 하고 있는데, 지금 내가 조금 아, 나는 이걸 잘하는 개그맨이구나라고 생각하는 거는 약간 눈치가 조금 빠르고 조금의 기획력이 남들보다 조금, 예,
응. 아니 아이디어가 있는 것 같아. 보면 너가 옛날에 개콘 할 때 네가 많이 보이진 않았는데 네가 참여했던 코너들을 보면 그 아이디어들이 다 괜찮았어. 어어.
그런 부분이 남들보단 조금 나아서 내가 아직까지 살아남고 있구나 하는 거지.
야, 입 다물고 안주나 하나 시켜.
그렇게 해주세요.
김치찌개 끓여줘?
예. 너 나랑 동갑이잖아. 근데 왜 날 불편해? <laughs> <laughs> 이십칠 기 몇 년도 데뷔지?
십이 년도입니다. 제가 개그맨이 되겠다라고 이제 맘먹었을 때쯤 티비에서 활동을 했기 때문에 약간 이제 조금 어려운 게 있죠.
음. 팔육이 또 누가 있지? 해, 혜준이는 빠른 팔칠이라 네가 그래서 내가 인정 안 해 걔는.
팔육이 빠른 팔칠이고 용주, 용주, 이용주 없어 없어. 근데 이제 너무 데뷔 연도가 빠르니까 말은 트자고 했지만 사실 야야 하기에는 아직도 마음에 부담감이 좀 있지 않나.
근데 막 지어내더라. 내가 널 괴롭힌 적이 없는데 뭐.
아 그러니까 조금 불편한 거야. 그러니까 나, 나는 그러니까 그게 말은 반말은 하는데 어 진호야, 어, 스케줄 가?
지어내니까 불편해지는 거 아니야. 네가 말을 지어내니까. 어.
어 나 스케줄 가. 꽃 한번 보자. 어 그래.
내가 언제
어 진호야 그래. 그럼 스타일리스트는 맨날 다리미 들고 기다리고 있는, 또 고추 보자고 하니까 스팀 다리미 들고.
야, 너 애 아빠잖아. 내가 언제 너한테 고추 불고 자고 언제 그랬어 내가.
그래서 애 아빠라 이게, 이게 사실을 내가 이제 증빙하는 음성을 가져왔어.
어.
우리 딸이 울더라고.
딸이 나 때문에 울었다고?
이거 뭐 내가 이걸 막 뭐 이렇게 해줘 뭐 이렇게 한 게 아니야.
드러나 보자 한번.
실제 우는 음성을 그냥 내가 가지고 온 거야.
어. 응.
진호 삼촌 새벽 두 시에 전화해서 정우성 큐! 그것 좀 그만 시켜요. 우리 아빠 그거 하고 새벽마다 울어요. 그리고 다음 주에 우리 집 비워놓으라고 했죠? 우리 집에서 나 혼자 산다 찍는다고. 저 놀이터에서 자기 싫어요. 우리 아빠도 개그맨입니다. 우리 아빠도 코미디언입니다.
야, 애들한테 왜 그런 걸 왜 시켜? 네가 나쁜 놈이네 이거. 야, 이거 애들을 지 애들을 이용해서 어 이거를 시키고. 아, 독하다. 너도 진짜 참 독하네. 정우성 큐.
아니 나 그때가 모르겠고. 그, 내가 그쪽 좋아 그쪽이 나 싫어하니까 그쪽이 사과해야 되는 거 아니야. 사과해. 사과해요 나한테. 이상한 느낌.
왜 이걸 근데 개콘에서 왜 안 했었지?
이게 개콘 할 때는 한 주 한 주 이제 먹고 살기 급, 급급해서 이제 코너 짜는데 좀 이제 바빴고.
어. 응. 그럼 개콘 요즘 안 하고 어디 나와 요즘에 티비?
뭉쳐야 찬다요.
주전이야?
후보요.
후보? 근데 왜 주전을 못 하는 거야? 실력이 안 되나?
주전을 할 수가 없는 게 거기 일단 일단 선출들도 너무 많고.
응. 응. 그럼 하지 말았어야지. 그러면 그거 왜 기어 들어가고 거기.
아니 근데 이제 주전이 되려고 그만큼 훈련도 열심히 하고 있고, 지금 제 피부가 이게 까만 게 축구하다가 지금 이만큼 탄 거거든요.
응. 그래서 요즘에 뭘 그럼 뭉, 뭉찬이랑
뭉찬하고 지금 케이비에스 거 새 코미디 프로그램.
아, 그 수근이 형이랑. 어, 그래도 너는 케이비에스 공채인데 금이환양으로 돌아갔네. 왜냐면 보통 우리 개그맨들이 개그 프로그램을 하다가 거기서 좀 빛을 발하면 옆 프로그램도 갔다가 게스트로 막 이렇게 가는데, 너는 개콘을 안 하고 있는데도 새로운 프로그램이 런칭했는데 거기에 너는 명단에 올라갔어. 네가 다른 데서 잘하고 있다는 인식이 드니까 널 찾은 거 아니야.
너무 고, 고맙지 사실. 옛날 개콘 선배들이 잘 되면 항상 예능 엠씨가 수순이었잖아 다들.
응. 그치.
난 내가 만약에 잘 된다고 하면 나는 그냥 계속 코미디만 하고 싶어. 그래서 그냥 하는 거 보면 뭉찬도 사실 그 안에서 나한테 주어진 코미디언의 역할이 있을 것 같아서 하는 거지 뭐.
아니 이거 축구 프로그램에 코미디 역할이 뭐, 뭐 소림 축구도 아니고 거기. 그런 데서 그러면 욕 먹어.
그래서 어 너무 맞아 맞아
어. 다 남들 다 열심히 하는데 혼자 한번 한 카트 웃겨보겠다고 해서 그러면 너 꼴값은 많이 떨고 다니더라 보니까 요즘에 뭐 지가 인기인처럼 행동을 많이 하던데.
맞아 맞아 맞아. 어떤 꼴값?
아니 인스타 막 없애고 막.
아, 이 인스타 없앤 거를 좀 진지하게 좀 들어줘. 그게 뭉쳐야 찬다를 얘기했잖아.
응. 응.
나갔는데 이게 조금 실력이 떨어지고 열심히 안 뛰는 모습 보이니까 욕할 데가 없었나. 뭉쳐야 찬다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이 욕을 하다 하다 내가 안 보는 것 같으니까 인스타 디엠으로 보내시기 시작하더라고.
응. 응.
계속 오는 거야, 그런 분들이.
응.
근데 내가 인스타 스트레스가 좀 있었거든. 그래, 이참에 그냥 지우자. 굳이 내가 악플 이렇게 보고 살 필요도 없고.
너 전형적으로 그냥 듣기 싫은 말은 안 듣고 좋은 말만 들으려고 하는 스타일이네.
굳이 근데 안 들어도 될 말까지는 듣지 말자라는 주의지 뭐.
아니지. 다 받아들여야지. 그거 무섭다고 인스타를 없애는 게 어딨어.
그 무섭다고가 아니라니까. 그 전부터 근데 있었어. 코미디 로얄부터.
그걸 받아들여야지. 그건 다 피, 피드백이잖아 그게.
받아들였어. 다 받아들였어. 다 받아들였는데 그런 분들이 꽤나 계시더라. 그래서 이거를 내가 굳이 뭐 이렇게 일일이 다 대처할 필요가 없지 않나.
너는 글러먹었네.
그러니까 어려운 것 같아, 너랑 대화하는 게. 나름의 지금 스트레스를 얘기했는데 지운 거 자체가 내가 지금 인간으로서 실패한 사람 대하듯이.
응. 그치, 실패한 거지. 나도 디엠으로 어디까지 와봤냐면 외국 계정이더라고.
어, 그거 많지.
어.
외국 계정 많아.
근데 외국 계정인데 외국인은 아닌, 아닌 것 같아. 왜냐면 영어 단어 구사를 못 하더라고 나한테.
음. 어, 맞아 맞아. 외국 계정 특징은 스펠링 그냥 아무 스펠링 나열로 돼 있습니다.
어, 나한테 뭐라고 디엠이 왔냐면 짧게 You self die.
아, 혼자 죽으라고. 어.
<laughs> 어.
아, 그거 너무 무서운 얘기다. 셀프 다이.
너 근데 풀렀어 거기?
뭘 풀러?
밑에 묶, 묶은 거.
그거는 묶고 풀고가 이게 무슨 그 선물 상자처럼 묶었다 풀었다 하는 게 아니야.
응.
내가 수술, <laughs> 수술했던 과정을 얘기해 줄게.
어?
와이프가 어린이집 가기 싫다고 하는 아이를 어린이집 데리고 가는 것처럼 내 손을 잡고 남성원에 같이 갔어.
아.
남자는 이거를 너 지금 가서 자른다고 하면 자를 수 있을 것 같아? 이거 엄청나게 겁이 나는 작업이라고.
응.
근데 내가 그걸 매해 매해 미뤘어. 한 이 년 삼 년 미루니까 올해는 한다 그랬잖아. 가자. 당장 내일 가자. 그래서 손을 잡고 가서 같이 자른 거야.
아, 그럼 와이프 권유로 한 거구나. 아이가 또 생길까 봐.
생길까 봐. 왜 그러냐면 연년생을 둘을 키우다 보니까 와이프가 스트레스가 컸던 거지.
어. 어. 지금 큰애가 몇 살이지?
열한 살.
어.
아까 울던 애. 진호 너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서
야, 네가 시킨 거잖아. 대본까지 주면서.
진호라는 얘기만 나오면 애가 막 방으로 뛰어들어가.
결혼은 그래도 일찍 했네.
일찍 했지.
응.
이천십이 년 데뷔인데 십삼 년에 했으니까.
아, 원래 연애를 하고 있었어? 아니면?
연애를 하고 있었지. 하고 있다가 아기가 생겼는데 사실 그때 이제 수익도 안 크고, 수입이 사실 개콘 그때 바우처가 얼마였냐면 회당 오십만 원?
어.
그러다 보니까 생활력이 좀 강해진 것 같아. 이게 어떻게든 애기도 나오고 뭐 먹여 살려야 되니까 주말마다. 그래서 개그맨 되기 전에 뛰었던 돌잔치를 이제 개그맨 되고 나서 다시 뛰고.
응.
그러니까 묶을 수밖에 없지. 그렇지.
어.
그렇게 얘기해.
어머니, <laughs> 지난번엔 또 안 받으시더니 이번에.
아니, 저번에 해달라 그랬는데 그냥 가버렸어.
예.
사인할 거야?
예.
뭐인데?
예?
이름 뭐요?
이창호요.
그것도 개그맨이야?
어머니가 친절하세요.
안 친절하거든?
그래서 결혼해서 좋아?
요즘 좋지, 요즘. 애들이 크니까.
범이 애들은 어때? 좀 모자래?
영재긴 영재야.
음, 공부 잘하는구나.
영재라고 하면 내가 잘하는 걸 일찍 찾아내는 애들이 영재잖아.
그치, 그치.
음. 근데 우리 애들은 그 어린 나이에 나는 공부를 안 하겠다 라고 포부를 밝힌 영재지.
어. 아, 그래서 공부를 안 해?
어.
뭐, 뭐 한대, 그러면?
뭐야, 논대? 응, 열심히 한번 놀아봐라, 놀 거면.
너 외제차 끌고 다녀?
어.
옛날 힘들 때 생각해야지. 그 돈으로 애들 더.
아버지 마음이라는 게 애들이 타는 차가 튼튼해야 된다는 생각이 있어.
응. 응. 근데 람보르기니를 산 거야?
애들도 얼마나 빨리 달리고 싶겠어. <laughs> 아니, 람보르기니는 아니고,
가, 가족을 생각하는 애가 이인승 차를. <laughs> 어떻게 근데 너 그 쥐새끼랑 너랑 콤비잖아 지금.
음.
원래 친했어 케이비에스 때부터? 아니면은
내가 좀 일본 만담을 좋아해서 어, 창호랑 같이 하면 내가 같이 할 수 있겠다 해서 창호야 만담을 한번 해볼래 해서 이제 그때부터 콤비로 쭉 해오다가 지금 대한민국 만담씬을 사실 우리 둘이 많이 키워왔고,
뭐?
만담씬을 지금 이런 반응일 수도 있지만 세종문화회관에 최초로 입성한 코미디언이 저희입니다.
응. 아니 알아 근데.
세종문화회관이라는 공연장에 세운다라는 거는 문화부에서 메타코미디가 하는 코미디의 작업물을 예술이라고 인정해주고 올려줬다라는 게 이제 시작이라고 보고, 나는 좀 어떻게 보면 만담씬의 수장으로서 조금 더 사람들이 더 좋아할 만한 만담을 좀 많이 내고 팀도 내고 그 작업을 하고 싶은 거지.
어. 어. 음. 음.
나는 약간 생각보다 코미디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이 생각하고 진지하게 생각하고 의무감을 좀 갖고 사는 사람인데, 음. 개그 콘서트나 코빅이나 웃찾사 같은 그 공개 코미디가 정말 대한민국 코미디가 발전하는데 너무 대단한 일조를, 역사를 만든 건데, 그치, 장르인 거지 그게.
그럼 그냥 시 한 장르였는데 어.
대한민국 사람들한테 코미디라고 하면 그냥 머릿속에 떠오르는 게 개콘, 코빅, 웃찾사.
뭐 그런 거지.
어 근데 사실 이거 말고도 스탠드업 코미디도 있고 뭐 non-verbal 코미디가 있을 수도 있고 마술을 하면서 웃기는 사람도 있을 수 있고 만담을 하면서 웃기는, 다양한 장르가 있다라는 걸 나는 조금 알리고 싶은데 그 안에 내가 하고 있는 건 만담이라는 걸 알리고 싶다.
음. 음.
다른 예술들은 연극이랑 설치미술을 섞어서 같이 하는데 왜 코미디는 같이 못할 이유가 없더라고.
음.
그래서 이번에 우리가 한 작업은 만담이랑 현악사중주랑 같이 공연을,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지금 영화화 작업을 바로 들어가, 그걸 다 찍어서.
음. 음.
그래서 지금 목표는 영화사 배급해서 극장에서 상영하는 것까지가 지금 목표라.
뭐 범이도 많이 폼이 올라오고 굉장히 좀 요즘에도 인기 많아지고 했는데 그래도 요즘 지새끼가 더 인기가 많잖아 요즘에.
그게 정확히 어떤 그 지수를 누가 체크를 한 건가?
음.
인기 척도를.
아니 그냥 내 나, 나의 그냥 감으로. 어.
근데 뭐 아무 난 좋지. 뭐 둘 중에 누군가 잘 되면 분명히 이제 같이 가는 입장이기 때문에.
음. 창호는 요즘에 그 뮤지컬 스타 그거 또 잘 돼서 창호 짤이 많이 들더라고.
그치. 뭐 사실 빵송국은 창호 거야.
어. 음. 계속 왜?
나는 뭉쳐야 찬다 축구선수고. 그러니까 같이 만들었다라는 것도 취소해야지.
어.
이제 사실 그냥 공식적으로 취소하러 나온 거야.
아 창호가 진짜 웃겨. 근데 거기서 걔가 노래를 막 부르잖아. 근데 너무 재밌더라고 그게. 어디서 우라카이 쳐온 거야?
우라카이를 쳤다기보다 내가 팬텀싱어랑 더블 캐스팅 막 이런 거를 너무 재밌게 봤어.
응. 응. 응.
근데 어 이거를 개그맨들이 약간 좀 진지하게, 어차피 그 사람들을 따라갈 수 없는데 끝까지 그냥 진짜 갈 때까지 가서 진지하게 가보면 웃길 것 같다 라고 해서 시작한 건데, 그게 그래서 항상 했던 게 진정성을 가지려면 진짜 뮤지컬 배우 한 분이랑 우리가 뮤지컬 배우인 척 하면서 가면 했는데, 시즌 원 때도 카이 형님이 같이 해주셔가지고 김준수, 강홍석 나와줬고 정선아 누나는 두 번째 나온 거고 이번에.
응. 어. 응. 응. 어. 어. 양. 응.
그래서 사실 이번에 롤라 역할도 창호가 나한테 한번 해보라고 했었어.
응. 응.
얘기를 하다가 나는 하고 싶은 게 따로 있다, 그건 너가 했으면 좋겠다 해서, 역할이 사람들이 보면은 뮤지컬 스타가 약간의 구조가 좀 있어.
응. 응.
혜준이는 대중적으로 유명한 노래를 계속하고, 창호는 약간 충격적인 무대들을, 나는 뮤지컬 찐팬들만 아는 노래들을 약간 재해석해서 하는 그 약간 우리만의 캐릭터들이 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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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뮤지컬 스타 하면서 나는 니네가 그 진짜 뮤지컬까지 갔으면 좋겠어.
이 만약에 극을 만들더라도 정말 뮤지컬에 대한 이해와 리스펙을 가지고 하고 싶은 거지. 전 영상들도 봤어?
안 봤어. 그냥 창호, 창호 그 짤들만 본 거지, 창호가.
그러니까 단편적으로 이번 것만 본 거잖아. 나는 춤춰 에스메랄다라고 노틀담 드 파리 그 영상이 나, 내 것도 지금 점점 역주행 중이야. 아마 다음 주쯤이면 또 나
역주행은 도로교통법상 걸린다니까. 역주행은.
무슨 토크를 하는 거야 지금.
역주행은 교, 도로교통, 도로교통법상 역주행을 하면 안 돼.
진호 선배. 진호 선배 사람 불러놓고
어, 딴 얘기로 가면 와,
정리가 안 되는데 자꾸 딴 얘기. 이거 각 옆길로 새는 거는 괜찮은 거야?
정리가, 정리가 다 됐어.
맥주나 한 잔 주셔.
어. 그 요즘에 뭐 준비하고 있는 건 뭐 또 있어? 다른 컨텐츠나 이런 거는?
지금 매드몬스터가 전역을 했어.
음.
다시
그 모티브가 뭐야? 비티에스인 거야 결국에?
아이돌이라 그러면 기본 다섯 명은 세팅이 돼야 되는데 누굴 부르기가 어렵잖아.
음.
그래서 이인조 아이돌로 이제 활동을 시작해가지고 모티브는 사실 지디엔 탑도 있었고, 그래서 그때도 이게 항상 우리가 뭔가를 할 때 약간 좀 리스펙을 담는 게 공부를 생각보다 많이 해.
음. 음. 음.
아이돌들 공부도 진짜 많이 했고,
그러니까 니네 막 포즈나 뭐 이런 것들
어, 뭐 그래서 이제 아마 이게 영상이 나갈 때쯤에는 채널에 매드몬스터 신곡이 살짝 스포가 되, 됐을 거야.
그들이 자체 제작해 아니면 그걸 외부에서 받아?
외부에서 받을 때도 있고 뭐 자체적으로 이제 이렇게 소통하면서 만들어내는 어떤 모티브를 주는 거지.
어. 음.
이런 컨셉과 이런 걸로.
그래서 나는 너네한테 솔직히 말하면 좀 박수를 쳐주고 싶은 게 이런 장르가 또 쉽지 않거든. 근데 니네가 계속 그 남들 막 방송하고 막 그런 시간에 니네 그냥 개고생하면서 그 장르를 좀 어떻게 끌어올린 거니까.
맞아 맞아.
고민이 뭐야 요즘에?
사실 요즘이 제일 고민 없는, 인생 중에 제일 고민 없을 때 같아.
좀 행복한 시기지 지금.
뭘 해도 재밌다고 해주시고 응원해주시고 악플 보내주시는 것도 관심이고.
근데 너네 그냥 계속 했으면 좋겠어 그냥.
아, 우리는 계속 그래서 계속 코미디를 하다 죽고 싶어.
잠깐만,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네. 야, 너 가라 이제.
이렇게 가는 게 맞아.
가.
아, 나는 오늘 조금 우리 사이에 벽을 좀 무너뜨리고 싶어서 왔거든.
무너뜨려졌어.
아니야, 나는 더 두꺼워진 것 같아.
너랑 나랑 친해졌어 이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난 친해 너랑. 가.
지금 영상 보시면 아시겠는데 토크쇼인데 사람 눈을 한 번은 안 봐주세요.
애들 시켜서 그런 거 녹음하지 말고. 보고 있잖아.
마무리할 때 되니까 한번 봐주시네.
응. 가 이제.
어머니 잘 먹었어요?
먹지도 않고 뭘 잘 먹어.
가래잖아요. 미친놈 미친놈.
근데 창훈아 잘 신경 써주라.
아휴, 서운한 얘기만 잔뜩 듣고 가네. 와가지고.
에이씨.
갈게.
너 신기루랑 친해?
친하지?
신기루 오거든?
언제?
지금 이제 올 거야.
안주 연장으로 가면 되겠네. 연결로.
음, 이건 뭐 재탕 이거 같이 먹어야지. 새 거라고 하고.
갈게. 혹시 내 거 좀 부족하면 기루 누나 거 앞 오프닝으로 붙여줘.
부족할 거 없어. 어.
삼겹살 한 근 먹으려면 먹어.
예, 올 거예요. 이제 삼겹살 먹을 사람 와요.
가.
응. 갈게. 오늘 나도 너무 좋았다.
아, 저기 가서 벗어 그거. 마이크를 여기서 빼.
요즘 이렇게 막 보여주는 게 또 매력 있더라고.
지랄병 났네. 지랄병 났어.
가겠습니다.
어, 빨리 꺼져.
바이 비와이.
어, 난 가야지.